안녕하세요 여러분, 숨타로입니다. 오늘은 3월 솔로 연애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3월에 새로운 이성이 나타난다면 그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그리고 그 사람을 어디로 가면 만나볼 수 있을까, 장소에 대한 힌트도 함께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3월 솔로 연애운, 솔로 탈출을 기원하시면서 1, 2, 3, 4, 4개의 카드 중에 끌리는 카드를 하나 골라주세요. 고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의 타임스탬프 중에 운명에 맡기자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을 건데요. 그 시간대로 가신 다음 마음의 준비가 되셨을 때 영상 일시정지 하셔서 선택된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1번부터 리딩 시작할게요. 1번 분들의 3월 솔로 연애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께서는 지금 두 사람 사이에서 좀 고민을 하고 계시는 상황에 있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내가 사랑도 하고 싶지만 나의 커리어 역시도 놓칠 수 없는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던가, 내가 이성을 만날 때 이것만큼은 갖추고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하는 조건들을 좀 아무것도 버릴 수 없다. 그래서 좀 결과적으로는 계속해서 현재 솔로인 상황을 유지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가 됐든 둘 다 다 가지고 싶은 그런 모습이 이 카드에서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건 내가 혼자 좀 애써야 하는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다음 연인이었으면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이 기댈 수 있도록 어깨를 내어주는 사람이 나타난다면 내가 고민하던 것들 모든 걸 내려놓고 좀 그 사람 따라 다른 세계 어디든 갈 수 있는 분들일 것 같습니다. 그저 나한테 큰 확신을 준 사람이 이제까지도 없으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의 그런 3월 연애운 분위기를 일단 보면 분명히 누군가로 인해서 좀 로맨틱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시기라고 해요. 연애운이 좋은 시기는 3월 중순부터라고 일단은 보여지고요. 사람들이 시끌벅적하게 모여있는 곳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는 누군가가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연애운이 높아지는 장소, 특별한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장소로 뽑아본 카드도 심판 카드가 나왔는데 교회와 같은 그런 종교적인 장소도 떠올려 볼 수 있지만 음악이 크게 틀어져 있는 장소, 클럽이나 공연장처럼 좀 사람들이 모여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곳들을 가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오는 이성이 나타나지만 좀 더 고민을 하는 모습이 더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로맨틱한 감정에 마냥 취해 있기보다는 그 대상에 대해서 이리 재고 저리 재고 하실 수 있는 그림이 일단 3월 말 카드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3월 이내에 커플이 되는 그런 결실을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이 카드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두 사람 사이에서 어떤 고민을 하신다던가 좀 내가 이 사람과 사귈까 말까 하는 고민을 하는 이성이 좀 있으시다면 그래도 썸은 즐겁게 타실 수 있지만 요 펜타클 4번 카드도 그렇고 절제 카드도 좀 마음을 활짝 여는 그런 그림은 아니기 때문에 3월은 좀 밀당을 하면서 썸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네요. 아무도 없었는데 새롭게 나타나는 이성이 생긴다고 할 경우에는 그 이성분의 특징은 좀 사수자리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일 것 같아요. 외적으로 어떤 피지컬이 좋고 체력이 좀 좋은 분들이고 그것 때문인지 여기저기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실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또 지금 좋으면 그만인 그런 분들이어서 좀 더 자유분방한 이미지도 있는데 알고 보면 또 해야 할 일들은 다 하고 있고 내 것은 좀 확실히 챙기는 분들, 요런 좀 성향을 가지고 있으실 확률이 높겠습니다. 1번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조언으로는 일단 현대적인 시각에서는 살짝 뒤처져 있는 그런 믿음이나 과거부터 계속해서 가져왔던 그런 연애 가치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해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말을 하는데 여러분이 마음 따라 좀 행동을 하시기보다는 좀 더 고민을 하는 그림들이 있어서 이런 조언이 나온 것 같아요. 상대에 대해서 혹은 연애 자체에 대해서 고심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나쁜 게 아니지만 그래도 나의 기준 안에서 고민하다가 진짜 좋은 인연을 놓칠 수도 있는 거고 또 겪어야만 알게 되는 그 사람의 모습도 따로 있는 거니까 한 번쯤은 그냥 일단 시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카드가 또 뭔가 좋은 사랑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카드기도 하고 서로에게 충실하고 나의 마음에도 솔직해지는 카드기도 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열려 있다면 3월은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재미있게 들어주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 안녕. 바이바이. 2번 분들의 3월 솔로 연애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분들께서는 좀 과거의 연애가 굉장히 아픈 연애였던 것 같아요. 좀 이 검 10번 카드는 좀 보기에도 잔인한 그런 카드인데 등 뒤에 칼이 꽂혀 있는 만큼 상대방이 여러분의 등에 칼을 꽂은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이별을 좀 맞이하셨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과거의 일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마음에도 이제는 새로운 연애에 대한 그런 호기심이 조금씩 피어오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를 뒤로 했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큰 상처는 아물어도 흉터를 남기기 때문에 앞으로 좀 연애를 하실 때 그런 게 영향이 미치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안 그러려고 해도 좀 상대를 온전히 좋아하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는 거고, 또 일단 이 카드가 나온 이상 완벽하게 과거의 연애를 잊어버렸다기보다는 그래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잔상이 남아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그런 과거를 거쳐오셨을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새로운 사랑을 하실 마음이 생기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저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3월 연애운 분위기를 보면 조금 걱정했던 대로 마음을 활짝 열기는 어려운 모습이 있어요. 나의 감정과 상대의 감정이 좀 닿기에는 좀 솔직하지 못한 태도가 좀 원인이 될 것 같아요. 그게 닿지 못하는. 그래서 이 카드는 솔직하게 대하기 어려워진다는 대상이 있다는 점에서는 3월에 새로운 이성이 나타날 확률이 있거나 이미 마음에 두고 있는 분이 이미 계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좀 더 노력을 하셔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연애운이 괜찮은 시기는 3월 초에서 중순이라고 생각이 되긴 하지만 사실 3월 자체가 그렇게 연애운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3월 초에서 중순은 3월 중에서도 그래도 낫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될 텐데요. 생각보다 그래도 많은 이성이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나는 좀 더 생각이 많아지고 고민이 늘어나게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뭔가 한 사람에게 훅 꽂히는 그런 감정을 느끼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이 확실히 열리지 않은 것도 있고 또 새로운 상대가 주는 매력이 나의 기대에 못 미치는 부분도 사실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좋다고 하는 분이 일단 그래도 있으니까 몇 번 만나보기는 하겠지만 관계가 애틋해지기보다는 오히려 사랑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줄어드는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새로운 상대에 대해서 뭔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특정 한 명이 딱 느껴지는 그런 카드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은 좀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아쉽네요.
혹시 마음에 드는 이성이 따로 있으시다면 그분과 데이트를 하고 알아갈 기회는 생기겠지만 그 사람에 대한 환상이 좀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되시는 부분도 일단 보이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장소, 연애운이 좀 높아지는 장소로 뽑아본 카드는 바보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는 특정 장소보다는 어디론가 떠나는 행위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제까지 여러분이 가본 적이 없는 장소라면 어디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행지에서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 계획을 세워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2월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반복되는 패턴을 깨실 필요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과거의 아픔을 계속해서 떠올리는 것, 과거의 연애로부터 배운 부분이 분명히 있었는데 또 까먹고 실수를 하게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좀 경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지는 좀 여러분이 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아마 그 반복되는 패턴은 여러분을 조금 솔직하지 못한 사람으로 만들게 되고 조금 마음을 온전히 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을 기억하셔서 3월 한 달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봐요. 안녕. 바이바이. 3번 분들의 3월 솔로 연애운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께서는 가만히 있어도 좀 이성분들이 알아서 다가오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남친, 여친이 있건 없건 뭔가 주변에는 늘 이성이 있는 느낌입니다. 예, 부럽네요, 여러분. 또 3번 분들은 새로운 사랑을 원하는 건 물론이겠지만 가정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부분을 뭔가 좀 더 현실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행동에 옮기는 건 아니지만 제대로 된 사람 만나서 가정을 꾸리고 예쁜 아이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결혼을 해서도 서로에게 설레는 그런 마음이 남아있는 아름답고 이상적인 부부, 가족 이런 모습을 좀 꿈꾸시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을 할 준비가 되었어요 하는 그런 느낌이 뿜뿜하는 카드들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3월 연애운 분위기를 보면 좀 사실 내가 기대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가벼운 마음이 오고 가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운명의 상대를 만나서 한눈에 반해가지고 진지한 사랑으로 발전을 하고 이런 움직임이 좀 부족하지만 가볍게 호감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은 있겠다. 어떻게 보면 그게 제가 여러분은 주변에 늘 이성이 있는 느낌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일상적인 일들이 3월에도 계속 지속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시기별로 뽑아본 카드를 봤을 때는 3월 초가 사실 연애운이 가장 좋은 시기인 것 같은데요. 대신 3월에 들어오는 분은 여러분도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그를 상대하지 않는 한 그분에게 진지한 무언가를 기대한다면 좀 여러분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사람 같아 보이기도 해요. 뭔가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호감을 느끼고 사귀기로 약속을 한다고 하더라도 좀 쎄한 느낌을 받게 되시고 결국 걱정이 현실이 된 것 마냥 상대방이 갑자기 떠나버린다던가 거짓을 이야기한다는 걸 알게 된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이 좀 단시간 내에 생겨나는 것 같아서 저도 좀 걱정이 됩니다. 3월 초는 되게 완벽하고 이상적인 그런 그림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는 여러분의 걱정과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그림이 있으니까 상대방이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어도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가볍게 먹는 게 더 좋겠지만요. 새로운 상대가 그래도 들어오니까 그분의 특징을 말씀드려보자면 쌍둥이, 천칭, 물병자리와 같은 그런 공기 쌓인 별자리를 가지고 계신다던가 요 별자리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좀 갖고 계시는 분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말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어서 나도 모르게 일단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게 될 거예요. 뭔가 산뜻하고 가볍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외모와 성격을 좀 지니고 계시는 분들이시겠고요.
그래서 어느 선까지는 가까워지는 게 쉽지만 그 이상의 선을 넘어서 이분들을 좀 정확하게 파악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연애운이 높아지는 장소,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장소로 뽑아본 카드는 죽음 카드가 나왔어요. 장소로 뽑은 카드기는 하지만 좀 3월에 들어오는 인연은 여러분과 연이 좀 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또 암시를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그래도 장소 자체로만 본다면 병원이나 업사이클링 클래스 같은 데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또 뭔가 빈티지한 물건들을 사고 팔 수 있는 가게나 마켓, 동묘시장 <laughs> 이런 데를 좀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죽음과 관련된 장소라던가 쓸모없다고 생각됐던 것들이 좀 재탄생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라면 어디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펜타클 10번 카드를 봐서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가까이에 인연이 또 있을 수 있다는 말씀도 같이 드리고 싶네요. 이 부분도 같이 참고를 해주세요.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조언 카드는 우선 기운내라는 말을 전하고 있고요. 가볍게 웃고 떠들고 즐기셨으면 좋겠다고 해요. 3월은 그런 달이니까 그 분위기에 맞게 지내세요. 너무 진지해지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셨던 운세는 아니시겠지만 그래도 제너럴 리딩인 만큼 이런 부분들은 너무 마음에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꼭 이렇게 흘러가리란 법은 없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4번 분들의 3월 솔로 연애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도 사실 주변에 이성이 아예 없는 분들은 아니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을 했을 때 그 사람들은 당장 좀 이성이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손 뻗으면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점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없어요, 숨님, 숨타로님. 저 진짜 없는데요 라고 하신다면 3월에는 이성들이 좀 많이 생기는 흐름들이 요 카드들에서 이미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뭔가 기대를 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카드들은 일단 잠시 뒤에 더 살펴보기로 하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일단은 여러분에게는 주변에 이성이 많아 보이는데 한 사람을 딱 잡지 않는 이유는 물론 나의 눈에 띄는 사람이 없다, 내 눈에 좀 차는 사람이 없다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과거에 연애를 하실 때 여러분이 좀 의린 연애를 하셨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여러분에게는 또 하나의 상처로 다가왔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변에 이성을 두고 내가 선택해야 하는 입장에 있는 것이 더 좀 만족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3월 연애운 분위기를 보면 그런 과거의 아픔을 극복해내실 수 있을 만한 진실된 사랑이 여러분에게 찾아온다고 해요. 여러분의 생에 아주 깊게 기억이 남을 만한 그런 인연이나 혹은 또 결혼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결혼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일생일대 로맨스를 하실 수 있다는 메시지가 좀 적혀 있기도 합니다. 아주 기대되는 한 달인데 이 타로 카드들은 3월 초, 중말 이렇게 나눠서 뽑아본 카드예요. 그런데 보면 다 이렇게 사람이 있어요. 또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느낌의 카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는 상황처럼 보입니다. 3월 내내 일단 그래도 운이 좀 좋을 거지만 이 와중에 나의 true love가 누구일까 좀 알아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이 중에서 그래도 가장 큰 에너지를 담고 있는 건 3월 초에 나온 전차 카드인 것 같아요. 3월 초부터는 촉을 세워주시고 이분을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true love니까 좀 느낌이 오지 않을까요? 어쨌든 새롭게 다가오는 그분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외모도 여러분의 타입이실 거고 체격도 굉장히 좋은 분일 가능성이 있어요. 일단 육감적이라고 해야 하나? <laughs> 외적인 조건이 좀 끌리는 분이시겠고요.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뛰어나신 분인 반면에 좀 게자리의 특징? 그런 조금은 비밀스러운 면들이 있고 내 사람이라고 판단이 되면 따뜻하게 좀 감싸줄 수 있는 분? 그리고 겉으로는 강한 이미지지만 속은 여린 사람, 이런 특징을 가지고 계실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다른 인물 카드도 잠깐씩 설명을 드려보자면 한 분은 좀 오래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신중함이나 성실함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분이지만 조금 확실한 한방이 있는 타입은 아닐 수 있어요. 조금은 속도가 느린 카드이기 때문에 좋은 사람인 건 알겠지만 끌림이 좀 부족할 수 있는 분일 것 같고요. 또 이 카드는 굉장히 저돌적인 분이어서 처음 만난 순간에도 바로 좀 호감을 표시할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그렇지만 좀 빠르게 온 만큼 빠르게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조금은 말이나 행동이 거친 면들이 좀 있는 분이겠습니다. 이런 인물들을 3월에 좀 마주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다 좋은데? 그런데 이 카드들에서 어떤 문제점을 보자면 여러분과 함께 있는 그림은 없는 것 같아요. 조언 카드를 좀 참고로 같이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에게 이런 사람들은 다가올 거지만, 그리고 누군가에게 또 끌리는 감정도 좀 느끼실 수 있지만 3월 내에 그 사람과 함께하기로 결정을 내리진 않을 수 있다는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조언 카드에서는 좀 함께 창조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카드가 나왔는데 결국에는 연애는 같이 하는 거고 두 분이 아무리 일생일대의 로맨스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도 그게 혼자서는 어렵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고민에 그칠 게 아니라 마음이 끌리는 상대와 함께하기로 결정을 좀 내리시기를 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또 노력을 해야 진실한 사랑을 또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카드는 연애운이 높아지는 장소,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을 만한 장소 카드로 뽑아본 건데요. 여러분의 외적인 모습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 장소, 헤어샵이나 백화점, 옷가게 이런 데처럼 좀 쇼핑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을 것 같고요. 또 맛집 투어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꽃이 많이 피어있는 야외도 좋아요. 한번 이런 장소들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4번 리딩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하고요. 저의 리딩을 재미있게 들어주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이번 달 좋은 인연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 안녕. 바이바이.